이 outsole 바닥의 조각들이 상하 좌우 독립적으로 움직이게 만들어져서 어떠한 거친 지형, 돌발 지형에서도 완벽한 밸런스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반갑습니다. 일상도전입니다. 시월 중순에 들어서면서 날이 굉장히 선선해졌습니다. 등산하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너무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산을 타다 보면 열이 나기 때문에 자켓 하나 정도 챙기셔서 산행을 하면 아주 맑은 공기 맡으시면서 등산을 즐기시기에 딱 좋은 날씨가 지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가을철에 진짜 신기 좋은 등산화 하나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을 이용한 지도 거의 삼 년이 넘었어요. 그러니까 삼 년이 넘었으니까 내구성은 보장이 됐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가을철에 신기 좋은 등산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브랜드부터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국내산 토종 아웃도어 회사고요. 부산 강서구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세계 아웃도어 신발 판매 순위에서 십사 위를 기록한 아시아 업체 전체에서도 일 위를 차지한 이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 브랜드가 재밌는 게 제가 이천십이 년도에 입대를 했거든요. 군화가 이 브랜드의 제품이었습니다. 싸구려나 저가형 모델이 아니어서 이 년의 군생활 동안 아주 편안하고 안전하게 워커를 신었던 것 같습니다. 이 브랜드 트렉스타입니다. 트렉스타를 이미 사용하고 계신 분들 중에도 트렉스타가 부산에 본사를 둔 회사라고 까지는 아마 몰랐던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애착을 가지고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품은 트렉스타에서 만든 등산화인데 봄부터 가을까지 그리고 겨울에도 사실은 충분히 활용이 가능한 등산화 하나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제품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제품명은 트렉스타 코브라 구칠공 지티엑스입니다. 코브라 스펠링의 맨 앞 글자가 C가 아니라 K예요. K가 코리아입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국산 토종 브랜드이기 때문에 코브라를 K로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 제품 저는 너무 잘 신고 있고 군대 예능 좋아하시는 분들은 혹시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강철 부대에서 이 신발을 대원들이 신고 나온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군납도 하고 있지만 군인들과 관련된 일을 많이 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 하나하나 제가 보여드릴 건데 첫 번째는 소재부터 여러분들한테 짚어드리겠습니다. 어떤 등산 용품이건 마찬가지겠지만 특히나 등산화는 소재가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너무나 다양한 환경, 다양한 지형과 함께하는 게 등산이다 보니까 거기에서 견딜 수 있는 안정감을 가져갈 수 있는 소재를 사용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신발 앞쪽부터 보여드리면 이 toe cap 부분, 등산화 선택할 때 어떻게 보면 가장 첫 번째로 보는 부분이에요. 왜냐면 제가 발 앞쪽 부분, 발가락 부분이 멍이 들거나 발톱이 빠진 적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만큼 부상에 취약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toe cap을 항상 신경을 많이 쓰는데 티피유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요. 티피유 소재가 여러분 열가소성 탄성체 중에서 가장 뛰어난 인장강도, 인열강도, 내마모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내구성이 정말 뛰어난 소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손으로 이렇게 세게 눌러도 변형이 안 되는 거 보이시죠? 산에서 낙석이 뚝 떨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돌부리에 걸릴 수도 있고, 발가락 부분은 부상에 가장 취약한 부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고 신경을 써야 되는데 티피유 소재의 toe cap을 사용을 해서 안정성은 확실히 잡았다. 그래서 부상의 염려가 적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앞쪽, 옆쪽에 전부 다 메쉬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신발이 통기성이 굉장히 뛰어나고 발에 등산하다 보면 땀이 당연히 많이 차잖아요. 시원하게 통풍 잘 되는 메쉬 소재를 사용을 해서 꿉꿉하거나 불쾌감 없이 쾌적하게 여러분들이 등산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등산화나 뭐 등산용품 어떤 것들 선택할 때 가장 먼저 본다고 하는 소재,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보여드립니다. 고어텍스. 이 제품도 고어텍스 소재로 만들어졌습니다. 고어텍스 하면 대표적인 두 가지 기능. 첫 번째로 방수, 두 번째로 투습이에요. 방수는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시죠? 투습은 습을 밖으로 배출시켜주는 기능을 합니다. 비가 오거나 아니면 발에 땀이 차거나 이러면 신발 안쪽에서 습이 찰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투습 기능성이 있기 때문에 쾌적하게 장시간 산행을 해도 문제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특히나 등산화는 웬만하면 저는 항상 고어텍스 소재를 사용을 해라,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려요. 여기까지만 해도 사실 굉장히 뛰어난 신발인데 안쪽 보여드립니다. 여기 인솔 보이시죠? 코브라. 제가 아까 말씀드린 K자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K 코브라예요. 이 인솔을 왜 보여드리냐면 오솔라이트 인솔입니다. 인솔도 그냥 허투루 만들지 않았어요. 오솔라이트 하면 복원력 좋고요, 통기성 좋고요, 건조성 뛰어나고요, 항균이랑 탈취까지 됩니다. 인솔까지 굉장히 좋은 기능성 인솔을 사용해서 이 신발 자체가 좋은 거예요. 자, 소재들이 너무 좋죠, 여러분. 하지만 등산화의 핵심은 사실 이 밑창, outsole에 있습니다. 왜냐면 실제로 우리가 뭐 부상 방지하고 그리고 안전하게 산행하고 이런 것도 좋지만 산을 올라가려면 발바닥에 접지가 돼야 되잖아요. 이렇게 걷는 활동이 있어야 우리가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outsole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여기 하이퍼그립이라고 적혀 있어요. 전 세계 점유율 이 위, 트렉스타의 자체 outsole 브랜드가 하이퍼그립입니다. 접지력과 안정성이 매우 뛰어나요. 또한 아이에스티라는 Independent Suspension Technology의 약자거든요. 자동차의 충격 흡수 장치인 서스펜션 기능을 outsole에 적용했다고 보시면 돼요. 이 outsole 바닥의 조각들이 상하 좌우 독립적으로 움직이게 만들어져서 어떠한 거친 지형, 돌발 지형에서도 완벽한 밸런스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렇기 때문에 전세계 시장 점유율 이 위를 차지할 수 있지 않았나. 실제로 산행을 해보면 접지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우중시에도 제가 이 신발을 신고 산행을 한 적이 있어요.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물론 진흙 바닥 비 올 때 그런 건 어떤 신발이어도 미끄러질 수밖에 없거든요. 하지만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우중간에도 접지력이 뛰어난 신발이라고 봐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제가 삼 년 넘게 산행을 하면서 후기를 통한 추천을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어, 믿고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신발을 신고도 산행 정말 많이 다녔어요. 우리나라에서 힘들고 악하다는 월악산, 치악산, 한라산도 갔다 왔고요. 몇 년 동안 수많은 산을 등산을 했지만 아직도 짱짱하고 멀쩡한 상처 하나 나지 않은 신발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신발끈이 아니라 이렇게 보아 다이얼 적용되어 있어요. 이 보아 다이얼은 사실 호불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극호지만 장시간 산행을 하다 보면 보아 다이얼이 헐렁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물론 이 신발도 제가 장시간 산행을 해보니까 그대로 완벽하게 유지는 어렵더라고요. 하지만 살짝 풀어지는 정도라서 산행을 하다가 쉴 때 잠깐만 이렇게 다시 조여주면 되니까 문제없이 산행을 깔끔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보아 다이얼이 가장 좋은 게 번거롭게 신발끈을 묶지 않아도 되는 이것 또한 굉장히 큰 장점이지만 저는 산행을 끝내고 집에 왔을 때 참 좋더라고요. 신발끈이 있는 등산화들은 몸도 피곤하고 마음도 피곤하고 빨리 집에 들어가고 싶은데 이 푸는 시간 자체도 저는 좀 짜증나더라고요. 하지만 보아 다이얼은 그런 게 없으니까 산행 끝나시고 당겨주시고 바로 신발을 벗을 수 있게 세팅이 된다는 점, 이게 또한 보아다이얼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신발 혹시 산행하시고 우중시나 이렇게 혹시 신발이 젖을 수도 있잖아요. 말리기 편하시게 이렇게 고리 같은 부분도 있으니까 이런 디테일까지 가진 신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신고 있는 이 신발은 다크 네이비 색상이고요. 컬러는 총 두 가지입니다. 다크 네이비와 라이트 베이지. 어두운 컬러는 어떤 옷이랑도 매치가 잘 되잖아요. 사실 뭐 라이트 베이지도 어디에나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개인의 취향에 맞게 신발 선택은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는 이백칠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이것 또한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죠. 등산화는 오 업을 해라. 그래서 이 신발은 이백칠십오 밀리미터고 저는 평소에 이백칠십 밀리미터를 신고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운동화처럼 솔직히 가볍진 않습니다. 하지만 보아다이얼을 딱 조여주고 산행을 할 때 특유의 그 묵직함, 안정감이 다른 신발들보다 훨씬 뛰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나 이 신발을 신고 발목이 접질린다든지 부상을 당한다든지 이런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안정성만큼은 제 생각에는 캠프라인이나 밀레나 아이더나 이런 제품들에 비해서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움직임이 많은 우리 군인들에게 납품을 하고 있는 브랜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가격은 현재 공식 홈페이지 기준 이십만 삼천 원. 등산화 치고 그렇게 비싸거나 접근하기 어려운 가격대는 아니잖아요. 이십만 원이 솔직히 싼 가격은 아니지만 저를 보세요, 여러분. 삼 년 넘게 아직도 멀쩡하게 잘 신고 있습니다. 내구성이 정말 좋게 잘 만든 신발이라서 한 이십만 원 정도 투자하시면 몇 년 동안 아무런 문제 없이 저처럼 잘 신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솔직히 뽕 뽑고도 남는 겁니다. 네, 이렇게 가을에 신기 좋은 제가 잘 사용하고 있는 코브라 구칠공 지티엑스 모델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렸고요. 이 신발은 특히나 가을에 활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물론 겨울에도 눈이 많이 오는 날에는 스패츠와 함께 매치해 볼 수 있겠지만 폭설이 올 때는 발목이 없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좀 비추. 그때는 뭐 목이 있는 중등산화 정도 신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 사계절 내내 활용할 수 있는 등산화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갖고 있는 등산화들에 비해서 가장 뛰어난 게 안정성이에요. 발이 부상당하거나 발목이 돌아가거나 이런 염려는 다른 신발들에 비해서도 훨씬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내구성 좋게 안정성 좋게 잘 만든 신발이라고 제 스스로 평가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산이 가장 이쁜 계절은 첫 번째로 눈이 쌓인 겨울산, 그리고 두 번째는 단풍이 물든 가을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진짜 예쁜 산들을 보실 기회가 올해 남았잖아요. 혹시나 등산화 선택을 고민하고 계신다 하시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트렉스타 코브라 제품 한번 신어보시고 즐겁게 그리고 안전하게 산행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즐거운 영상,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